여러분 안녕? 오늘은 교과서 수록작 박완서 작가의 엄마의 말뚝이야. 그녀는 국문학과 출신으로 천구백칠십 년 등단 후 이천십일 년 향년 칠십구 세로 타계할 때까지 약 백여 편의 걸작을 남긴 한국 문학사의 거장으로 알려져 있어. 대표작으로는 나목, 그 많던 시간은 누가 다 먹었을까, 그 남자네 집, 아주 오래된 농담 등이 있고, 수필작으로 꼴찌에게 보내는 갈채, 나는 왜 작은 일에만 분개하는가 등 정말 왕성한 필력을 자랑하는 한국 대표 여성 작가로 각인됐어. 놀랍게도 첫 작품을 다섯 자녀를 키우던 나이 마흔에 발표하셨으니 꿈과 도전에 나이 핑계는 없다던 말을 증명하셨지. 엄마의 말뚝은 작가의 자전적 소설로 엄마를 미워하면서도 연민을 느끼는 애증의 관계로 보며 엄마가 내 의식 속에 심어놓은 말뚝 같은 뭔가와 싸우는 이야기야. 이는 단편 연작 시리즈로 삼 편까지 발표됐고 교과서에는 이 편의 일부가 실려있는데 일 편을 읽지 않고 이 편만 봐서는 그 재미를 오롯이 느끼기 어려우니 오늘은 우선 일 편을 먼저 가이드할게. 때는 사십 년대 일제강점기 개성의 박적골, 조부모로부터 이쁨받고 자연 속에 뛰놀던 순수 시골 소녀 나는 어느 날 엄마가 나의 오빠처럼 서울 학교에 입학해야 하니 데려가겠다며 할머니와 논쟁을 벌이는 것을 보게 돼. 일찍 아빠가 맹장염으로 고통받을 때 서양식 외과 치료를 받지 못해 죽음까지 이르는 모습을 보고 충격받은 엄마는 자식들만은 구시대와 결별시키고 신교육을 받게 하기로 결심했던 거야. 할머니 치맛자락을 붙잡고 버텨보지만 나는 어른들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는 힘없는 어린이일 뿐이야. 서울 아이들은 다 이렇게 단발머리하고 가방 메고 학교 다닌단다. 너도 서울 학교 나와서 신여성이 돼야 해. 알았지? 신여성이 뭔지 알 까닭이 없었다. 그러나 오빠가 성공해야 한다는 것과 비슷한 나에게 씌운 올가미라는 것만은 분명했다. 하나같이 옷 잘 입은 사람들, 양복쟁이들, 기와지붕, 이층 집들, 신장로, 신기한 물건들, 활기찬 소음, 이런 대처의 번화가 나를 주눅들게 했다. 그거야말로 참으로 낯선 거였다. 대처 사람이 된다는 건 바로 그런 질서에 길들여지는 거라는 걸 누가 가르쳐주기 전에 본능처럼 냄새 맡고 있었다. 신여성은 뭐 하는 건데? 엄마는 얼른 대답하지 않았다. 몹시 난처해 보였다. 어른들은 가끔 그런 얼굴을 잘했다. 아픈데도 안 아픈 척 할 때라든가 슬픈데도 안 슬픈 척 할 때 어른들은 그런 얼굴을 한다는 걸 나는 알고 있었다. 나는 엄마가 모르면서도 아른 채 하려 하고 있다고 짐작하고 생글거리면서 쳐다보고 있었다. 신여성이란 공부를 많이 해서 이 세상의 이치에 대해 모르는 게 없고 마음 먹은 건 뭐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여자란다. 잔뜩 기대하고 있던 나는 크게 실망했다. 신여성이 그렇게 시시한 걸 하는 건 줄 처음 알았다. 그러나 그걸 안 하겠다고 할 용기는 나지 않았다. 시골 소녀가 서울에 끌려가는 듯한 이 장면들에는 엄마의 신여성에 대한 집착이 느껴지는데, 일찍이 그 엄혹한 시대에 남편을 잃고 번번한 직업도 없이 기생들의 옷감 바느질 알바로 연명하면서도 어떻게든 자식들을 엘리트로 만들어 중산층의 꿈을 실현하겠다는 일념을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공부 잘하는 오빠는 기대를 넘어서 엄마의 종교와도 같은 존재가 되어 오빠의 출세를 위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는 억척 엄마로서의 면모를 보여줘. 하지만 서울 생활의 현실은 매우 비참하기 그지없는데, 마님도 조옥이라시더니 현저동 꼭대기가 조옥이라굽쇼? 나는 험악하게 생긴 지게꾼의 얼굴에 경멸이 스치는 걸 놓치지 않았다. 도시의 집단 속에서 엄마는 작고 초라해 보였다. 더럽고 뒤죽박죽이었다. 상자간만한 집들이 더러운 오장육부와 시끄러운 악다구니까지를 염치도 없이 꾸역꾸역 쏟아놓아 더욱 구질구질하고 복잡한 골목이 한없이 계속됐다. 여기가 서울이야? 나는 힐난하는 투로 말했다. 아니, 뜻밖의 단호하게 머리를 흔들었다. 여긴 서울에서도 문밖이란다. 너희 오래비 성공할 때까지만 여기서 고생하면 우리도 여발한 듯이 문 안에 들어가 살 수 있을 거야. 당시 서울 사대문 안을 중산층의 지역인 문안으로 보고 문 밖은 빈민들의 지역으로 구분한 계급의식을 담고 있어. 알고 보니 서울에서 가장 싼 지역에서도 높은 꼭대기에 있는 집에 심지어 셋방에 사는 신세인 거야. 이럴 거면 불쌍한 나를 시골에 살게 놔두면 안 될까 싶지만 앞서 말했듯 엄마의 집착은 어느새 말뚝이 되어 나의 의식을 서서히 학습시키고 있었어. 사회의 주류가 되고자 하는 학습된 허영심과 또 그 속물성에 혐오감을 느끼고 비판하는 내적 갈등을 하게 돼. 이러한 엄마의 등쌀에 밀려 허위 전입신고를 통해 문안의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시부모와 은행에 빚을 져 셋방살이를 청산하고 현저동 꼭대기에 집을 얻는데, 새들어 살던 집에서도 오르막길로 더 올라가 동네가 인왕산 끝나는 데 있는 여섯 칸짜리 작은 집이었다. 그러나 어엿한 기와집이었다. 엄마는 문밖 동네를 여전히 무시하고 지긋지긋해했지만 새로 산 여섯 칸짜리 기와집만은 극진히 아끼고 사랑했다. 이 집은 몇 년이 됐는지 본바탕을 알아볼 수 없는 도배지에 빈대 핏자국만이 끔찍하도록 낭자했다. 엄마는 이렇게 몸서리를 치면서도 꼭대기에 새로 장만한 집이 대견해서 어쩔 줄을 몰랐다. 기둥 서까래까지 손수 양잿물로 닦아내고 독한 약을 뿌리고 도배 장판도 새로 했다. 엄마는 미쟁이, 도배쟁이, 칠쟁이 못하는 게 없었다. 첫날 밤 세 식구가 나란히 누운 자리에서 엄마는 감개무량한 듯이 말했다. 기어코 서울에도 말뚝을 박았구나. 빈민 동네일지언정 서울에서 첫 집을 가졌다는 기쁨과 앞으로 나아질 미래를 상상하는 엄마의 모습에 나와 오빠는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무의식이 한층 더 강해지겠지. 이후 이 차 대전이 막바지에 이르자 굶지 않기 위해 엄마는 개성 송도로 일제의 감시를 피해 쌀을 구해오는 미션을 수행하고, 어느덧 나가 중학생이 되자 여자 정신대로 끌려갈지 모른다는 공포에 버텨도 가며 해방 후 드디어 오빠 덕에 오매불망 그리던 문안에, 그것도 산동네가 아닌 평지에 집을 얻어 살게 돼. 그러나 우린 현저동 집을 잊지 못했다. 특히 어머니는 늙어갈수록 그게 심했다. 가끔 그때가 좋았느니라고 그리워도 하시고 한사코 바닥 산것들 취급을 하던 이웃들을 뭐니뭐니 해도 그 사람들이야말로 진국이었지 하고 뒤늦게 재평가를 하시기도 했다. 어머니에게 지금 남아있는 근거는 박적골 시절이 아니라 현저동 집인지도 몰랐다. 어머니가 아무리 그때에다 대면 지금 큰 부자 됐지 하시지만 그때하고 비교하는 마음을 버리시지 않는 한 우린 그 최초의 말뚝에 매인 셈이었다. 이제야 가난에서 좀 벗어난 듯 안정된 생활이지만 이제 와서는 첫 말뚝이었던 현저동 집을 그리워하는 듯 현재와 비교하는 엄마를 보며 여전히 엄마가 심어놓은 정신의 말뚝, 즉 사회의 주류에 편입되고자 수단을 가리지 않으면서 이웃 빈민을 산것이라 무시하던 그 허영심에 나는 동조하기보다 비판의식을 보이고 있어. 어머니가 세운 신여성이란 것의 기준이 됐던 터무니없이 높은 이상, 점잖은 근거와 속된 허영과의 모순, 영원한 문밖의식, 그건 아직도 나의 의식 내용이었다. 그러고 보니 나의 의식은 아직도 말뚝을 가지고 있었다. 제 아무리 멀리 벗어난 것 같아도 말뚝이 풀어준 새끼줄을 길이일 것이다. 나는 내가 아직도 잊지 않고 있는 신여성이란 말을 마치 복원한 성벽처럼 옛것도 아닌 것이 새 것도 못 되는 우스꽝스럽고 무의미한 억지라고 느꼈다. 나는 앞으로 다시 그것을 복구하지 않을 것이다. 지나간 세월 역시 부정되어선 안 될 것 같았다. 나는 결말에 과거를 부정하지 않으면서 옛것이 아닌 것이 새 것도 못 되는 자신의 정체성을 글쓰기를 통해 노출하고 있는데 이것을 문밖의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어. 노년의 문안에 정착해 살만해진 어머니가 이제 가난했던 현저동 시절을 기념비처럼 인식하고 있다는 것은 여전히 문밖의식을 잊지 않고 있다는 증거이고, 또 그것이 나에겐 비판할 것임에도 내가 사랑하고 연민하는 엄마의 희생과 연결돼 있기에 이도 저도 못하고 있는 것이지. 문밖의식은 박완서의 서울에 대한 시선의 기원이다. 온갖 혐오스러운 변화에도 서울의 중심성에 천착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아무리 오래 서울에 머물러도 완전히 동화되지 못하고 바깥의 의식으로 서울을 증오하게 만드는 이중의 힘인 것이다. 나는 허위의식을 비판하면서도 별 저항도 하지 못하고 심지어 은밀히 공모하면서 사회적 주류가 되고자 하고 그러면서도 자기 혐오감을 강하게 느끼는 자신을 솔직하게 노출하면서 성찰하는데 바로 이 점이 박완서 소설의 주요증이 아닐까 해. 한편 결말 부분에 현저동 집이 있던 근처에 연립주택이 병풍처럼 들어서면서 인왕산을 쳐다보지도 못하게 가리게 됐다는 묘사를 통해 사람들이 힘들게 박은 말뚝, 그들의 역사가 담긴 생활을 아무렇지도 않게 뽑아버린 후 거기에 무엇이 있었는지를 까먹게 하는 도시화 개발에 대해 서글픈 회환을 보이며 일상의 역사를 모두 지우는 이 도시개발이라는 욕망 속에는 우리 엄마를 잠식하고 그 다음엔 우리 딸들을 잠식하는 어떤 파괴적 힘이 숨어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돼. 장소라는 것은 단지 물질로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추억과 기억이 깃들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물질과 정신이 결합한 공간이기에 되새기고 성찰할 만한 것이 아닌가 해. 내가 살았던 집이 십 년 후 다시 가보니 사라지고 쇼핑몰이 돼 있다면 이걸 단지 건물의 변화만으로 느끼게 될까? 일 편에서 엄마로부터 전염된 나의 정체성이 이 편에서는 한국전쟁과 오빠의 죽음을 겪으며 또 한 번 격동을 치르는데 이 편 가이드는 다음 영상으로 이어갈게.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 안녕!